야.
근데 내가
기쁨의 악수. 이모네 막내.
속차로 지 혼자 이거 먹는 거 봐. 숙취해소제 지금.
위 안 좋아서 먹는 거예요.
안 하잖아요. 괜찮아?
에?
괜찮아?
네.
당연히 개강하고 나서 그런 거 맞추고 틀리는 거가 낫냐 이렇게 차라리.
감사합니다.
또 먹는 거 가지고 장난친다.
진짜 유튜브 각 친다.
위로 몇 살까지 만날 수 있어?
Good. 우와. 맛있겠다. 왜 웃어요? 저희 그 낙지탕탕이 하나랑 이거 소주 하나만 더 주세요.
근데 내가 지금 여자친구 바꿨잖아. 근데
가십시다.
I'm sorry, I didn't notice. Let's take this one step at a time. He got on one of the buses. I've been following the news story about me. And so I spy 50 miles outside of our jurisdiction. Right now, we have to approach this from a battery and life insurance, jet engines and mouthwash and life insurance of government contracts.
사장님이 예상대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사장님, <laughs> 따주세요. <laughs>
여기를 뜯어서 벗겨주고.
아, 네. 감사합니다. 야. 와. 영태보다 맛있는 것 같다. 응. 이제 진짜 술 그만, 아니 위스키로 돈 그만 써야지.
뭐라는 거야?
위스키 좋아하는 사람 중에 내가 제일 가난해. 오늘도 취객을 처리하는 나.
그 취객이 저는 아니에요.
하하. 우리 둘 다 베이지 맛있어요.
예.
예.
아, 민정이 집 가는데 푸딩 젤리 사자고 했어요. 잘했. 나 푸딩 젤리 사자고 했는데 잘했지.
<laughs> 그치, 푸딩이 있긴 해.
니 푸딩 좋아하잖아. 그게 아니라 과일 들어간 젤리 좋아하잖아.
그치.
유튜브 거짓말 치지 마.
<laughs>
<laughs>
아니, 늦은 거를 거짓말. 살쪄서가 아니라 배가 불러서 안 먹고 싶은 거야.
가는 배가 꺼져.
꺼졌으면 좋겠고요. 아, 됐어. 물 너 들지도 못하는데 또 나 들게 할 거잖아.
맞아.
노동을 시키고 싶은 거 아닐까? 아, 나 진짜 배불러. 괜찮아. 이제 애플 펜슬이 와 있을 거야. 결론은 일하는 사람이 사형을 받은 데는 증거가 불충분했기 때문에 난 이거 무죄라는 거에 조금 더 무게. 바이. 어머, 오늘 농사하러 하시나 봐요.
아니.
야, 비 온다, 비 온다.
아니야, 안 오잖아.
오, 야, 비가 쏟아 붓는데?
야, 진짜 안 오는데? 진짜.
와, 진짜 비 진짜 많이 온다.
야, 어떻게 여기만 안 와? 봐봐, 여기.
야, 이거 어떡해. 저번 주처럼 호주에서 오나 보다.
야, 빨리 앞에 좀 비춰봐. 근데 이거는 나를 자주.
야, 근데 비가 어떻게 이렇게 많이 오냐? 수제두부. 밸런스 게임.
BGM
너 생일 까먹은 애인. 너 주려고 너 생일에 명품 가방 샀는데 500만 원짜리 사기 먹은 애인.
어. 당연히 두 번째 아니야?
왜?
당연히 두 번째지. 어쨌든 내 생일을 알고 있었다는 거잖아. 그렇게 노력을 했고.
500만 원 사기 먹었다니까?
괜찮아, 내 돈 아니야.
진짜?
넌 첫 번째야?
나 완전 까먹은 거는 그냥 한 대 쥐어박고 놀러 가자 이러면 되는데 500만 원 사기 먹은 거는 둘 다 이틀 동안 초상나 있어야 돼.
너 막상 그게 될 것 같아? 맞았어요.
데이트할 때마다 5분에 한 번씩 연락 확인해.
응.
계산할 때마다 뒤에서 딴짓하는 애인.
나 2번. 난 첫 번째 그렇게 하면은 뭐 대화라도 하겠어? 그게 남자친구야?
아, 근데 멀티태스킹이 너무 잘 돼.
아, 그래도 안 돼.
아, 그래도 안 돼? 다 들어봐.
어, 안 돼.
너가 하는 말.
안 돼, 안 돼.
아, 안 돼?
근데 맨날 계산해?
맨날 계산해.
아, 그럼 1번. <laughs> 멀티태스킹 된다고? 아, 무조건 1번이지, 그러면. 맨날 계산한다고? 무조건 1번이지. 님 뭔데?
난 당연히 1번이지.
되게 나 이상한 애로 취급하는데 니랑 나랑 똑같은 같아.
아닌 게 아니라. 아, 전동 자전거를 타.
아니, 니 막상 타면 좋아하기만.
아, 아니거든. 하나, 둘, 셋. 오.
근데 이렇게 좀 많고.
맛 없을 것 같아. 송도에서 왔던 카페 중에 진짜 좋았던 카페가 없는 것 같아. 아, 뭔가 오늘 먹은 모든 것들이 다 마음에 안 들어. 아, 오늘은 집에 가서 좀 쉬려고 그랬더니 갑자기 감자전이 먹고 싶어가지고.
준이야, 잠깐 누나 친구 들어갈게.
구름! 구름 안녕!
까장, 까장.
<laughs> 너무 신나하는 거 아니야?
들어가, 뭐, 안 보고
아니, 필요 없어. 신났어, 신났어.
일단 선물.
아, 뜨거워. 너무 맛있어.
You two have is very special. Please don't let your last days be for this. Stop talking.
No, listen to her.
Heal the others, don't heal him. We have a hostage situation. You see, done that. Hey, you okay? Can you step out of my yard, please? People are dying.
Which means
And this seems to do the right thing. And I murder twice. You know, I keep thinking, in and out of juvie after that. First arrest 15, first prison sentence 19.